안녕하십니까. 텐앤트TV의 텐앤트입니다. 2025년 3월 24일 월요일입니다. 자, 미장 시작 전이고요. 10시 17분. 자, 좀 있으면 10시 반 미장 시작합니다. 자, 테슬라가 간만에 반등을 좀 해줬죠. 지난주 금요일 밤이었습니다. 테슬라가 종가 5%로 마감을 했고요. 차트상으로 아주 좋은 모습 나와 주었습니다. 그런데 뭡니까? 오늘 또다시 장전 4% 상승 시작하고 있습니다. 테슬라 200달러 깨진다고 했던 테슬라가 일주일 만에 벌써 260달러까지 회복을 했습니다. 최저점 217달러 찍었었고요. 자, 200달러 깨지면 180달러 간다 이런 얘기가 많았습니다. 저 또한 거기에 대단히 쫄았었고요. 자, 현재는 5% 반등하고 나서 다시 4% 반등 중. 자, 지지선에 저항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. 21선 저항을 좀 받을 것 같긴 한데요. 일단은 분위기 좋습니다. 오늘. 그렇다면 저의 삼슬라 계좌를 보겠습니다. 많이 반등했죠. 마이너스 70% 계좌 상태였는데요. 오늘 장전 상승까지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57까지 회복했습니다. 와, 갈 길이 멀긴 머네요. 갈 길이 멉니다. 자, 지난주 금요일에도 한 15%가량 상승했을 거고요. 오늘도 한 번 더 15% 올라주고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57밖에 안 되네. 자, 마이너스 57이면 자, 몇 프로 올라야 회복합니까? 자, 삼슬라 기준으로 2배, 현재 가격에서 2배, 11달러니까요. 22달러 넘어서 한 24달러 정도까지 가면 24달러까지 가면 됩니다. 요 정도 되겠네요. 24달러까지 가면 26이네. 26 가야 됩니다. 자, 이게 두 배나 넘게 올라야 돼서 야, 이거 어떻게 극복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자, 삼슬라 기준 120% 상승하려면 테슬라 원종목 기준으로 30% 떡상 나와버리면 되죠. 30% 떡상. 30%가 하루 만에 나오긴 어려우니까 테슬라가 5%씩 5%씩 3일 오르면 어떻게 되죠? 5%, 5%, 5%. 자, 복리 효과니까 5%, 5%, 5% 오르면 15%가 아니고 20%는 넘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만약에 5일 연속 5%가 나온다. 5, 5, 5, 5, 5. 25%가 아니고 한 40% 될 것 같은데. 쉽게 말해서 한 일주일 내리 상승 나오면 원금 회복됩니다. 일주일 내리 상승 나오면 일주일 동안 한 3%, 4%, 5%, 3%, 4%이 정도 나오면 회복될 것 같아요. 자, 의외로 금방 본전 올 수도 있다. 자, 추가 매수는 천천히. 자, 반대로 또 의외로 또 50% 반토막도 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천천히 길게 보고 하겠습니다. 어차피 망했는 거 뭐 도박 걸어봤자 뭐합니까? 안전하게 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지금 힘듭니다. 인생 힘들어요, 여러분. 인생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. 힘듭니다. 자, 마이너스 57%고요. 존버하겠습니다. 자, 또 오늘 좋은 소식이 간만에 비트코인 코인 시장 반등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요때쯤 산 것 같은데요. 2월 중순쯤 개떡락 직전에 사가지고 개처 물렸죠. 개처 물렸다가 트럼프가 뭐 한마디 해가지고 바로 회복할 줄 알았다가 그대로 반납해가지고 더 내려가지고 지난주 많이 힘들었습니다. 자, 갑자기 어제 오늘 상승해가지고요. 좀 회복했습니다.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제 계좌 기준으로 마이너스 한 16%, 17% 이까지 갔었는데요. 현재 마이너스 11%까지 회복이 된 상황입니다. 자, 이게 단기 반등인지는 모르겠는데요. 한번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스물스물 상승해가지고 비트코인이 다시 요때 지지선 원화 기준으로 1억 4천, 1억 4천 라인을 지지하고 이제 올라가 준다면 마지막 불꽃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겠고요. 여기서 맞고 떨어진다면 다시 하락장이 나올 수도 있겠죠. 두 가지 가능성을 보면서 일단은 존버, 힘들지만 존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종가까지 좀 시원하게 상승 마무리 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힘든 시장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도 라이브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. 이번 주 금요일 라이브 방송 예정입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